질의하실 위원님, 예, 존경하는 배영숙 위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본부장님 반갑습니다. 배영숙 의원입니다. 지난 산불 때도 우리 전국의 소방인들이 많이 고생을 하셨는데 이번 폭우로 인해서 또 소중한 역할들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서 또 뭐 격려와 또 물론 그 피해자들한테는 위로를 드리면서 또 소방인들에게도 또 우리 시민의 국가 국민의 안전을 위해서 또 소중한 역할들을 좀 해달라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사실은 이제 폭우 피해도 피해이지만 그 앞에 우리 부산에도 정말 우리가 기억하기 힘든 또 정말 가슴 아픈 사건들이 화재로 인해서 있었죠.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 세 건의 화재 중에서 첫 번째 화재가 났던 지역이 제 지역입니다. 그래서 그 화재가 나서 정말 너무나 많은 분들이 슬퍼하고 위로하고 지역에서 또 구호의 손길들을 조금 내밀었는데요. 그 화재가 난 이후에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뭔가를 좀 되짚어 봤습니다. 자, 과연 그러면 이런 취약계층의 화재가 났을 때 우리는 뭘 할 수 있을지 또 뭘 해야 되는지를 제가 고민해 봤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제 뭐 입주자 대표 회장님도 만나고 또 제가 뭘 해야 되는지를 찾으면서 이제 조례 개정을 조금 제가 검토를 해봤었어요.
네.
근데 제가 처음에 하려고 했던 조례 개정은 이제 스프링클러였습니다. 모두가 그게 관심을 가졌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 오래된 20년 이상 된 아파트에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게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너무 오래된 아파트는 그게 설치의 문제, 비용의 문제, 구조적인 문제 이런 문제들이 걸림돌이 된다는 거를 현장에 입주자 대표 회장님을 만나면서 내가 또 느꼈어요.
네.
그러면 이제 이 상황에서 또 우리가 할 수 있는 역할들이 뭔가를 저희는 끊임없이 찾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과정에 제가 그 소방법을 보니까 이제 여러 가지 소방법도 있지만 그 소방법의 화재의 예방 및 안전 관리에 관한 법률이 있더라고요. 그 일명 이걸 화재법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화재 예방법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 이제 이 조례를 싹 훑어 보니까 23조에 저희가 할 수 있는 일이 있더라고요.
예, 예.
저희 23조에가 보니까 화재 안전 취약자에 대한 지원이 있어요. 법적 근거가.
예.
23조를 보면서 제가 이제 본부장님한테 질문을 드리고 싶은 거는 이 화재 예방법 23조에 근거해서 우리 부산시가 이렇게 해온 정책들이 있나요?
이제 화재 이제 피난 약자들에 대해서 저희들이 이제 해온 정책이라면 뭐 취약계층한테 소화기라든지 당번 감지기를 제공을 하고 또 교육이나 훈련을 시키고 그런 정책들을 해봤습니다.
음, 그러면 이제 기존에 그런 계획들을 뭐 연간 계획을 세워서 하나요? 아니면 어떤 식으로 하죠?
근데
예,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부산시 전체로 두고 봤을 때 계획을 세워서 이제 이 취약계층에 대한 그 화재 예방 관련 정책들을 좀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예, 의원님 말씀에 전적으로 공감을 하고요.
예.
그리고 이제 저희들이 이제 주택용 소방시설 보급 같은 경우는 연초에 계획을 세워서 합니다만 지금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어떤 그 이 취약가구 전체에 대한 어떤 지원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은 아직까지 좀 미약한 실정입니다.
음. 근데 이제 그게 아마 예산 문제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맞습니까?
네네, 예, 맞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보니까 지금 이제 화재 예방법 23조하고 시행령 24조를 보니까 이와 관련되는 지원 근거를 두고 이 지원 근거를 가지고 예산을 집행하는 데 있어서 이제 우리 부산시에 요청을 하면 또 시장이 협조해야 되는 그런 근거들은 다 있더라고요.
네네.
그런데 이제 그걸 적극적으로 지금 안 하신 거죠.
이제 적극적으로 안 했다기보다는 지금까지 이제 그런 어떤 취약계층에 대한 지원이라고 하는 부분이 저희들이 이제 권한을 가지고 예산을 가지고 집행하는 부분이 뭐 주택용 소방시설을 보급하고 교육 홍보하고 뭐 이 정도 훈련하고 그 정도 수준에서 머물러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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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제는 그러면 이제 이번에 우리가 세 건의 화재를 보면서 많은 고민들을 저는 했다고 봅니다. 물론 저희도 지역의 대표로 이 자리에 앉아 있으면서 지역의 그런 정말 화재나 이런 다양한 재난 재해 사고가 발생을 하면 저희들도 많은 고민들과 저희가 할 수 있는 일을 서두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찾는다고 했거든요. 근데 이 세 건의 사건을 두고 이제 우리가 행정기관에서 좀 더 적극 행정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제 고민이 있었고, 자, 그러면 이 어떤 행정에 있어서 그 행정 업무를 하게 하려면 사실은 이제 법적 근거가 또 필요하고, 또 부산시로 보면 조례도 좀 필요하고, 소방도 조례도 좀 그 근거 조례도 좀 필요하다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 들거든요.
네네. 네네. 예, 예, 맞습니다.
공감하십니까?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이번에 제가 처음에 우리 지역에서 화재가 발생하고 난 이후에 꾸준히 끊임없이 고민들을 하다가 이제 이번에 제가 이제 조례를 제정을 하려고 이제 안 그래도 24일 날 미팅을 좀 잡아놓고 있는데 이제 이 화재 예방법 제23조를 근거를 해서 취약 계층에 이제 뭔가 지원할 수 있는 근거 조례를 만들려고 하거든요.
네네. 전적으로 공감합니다. 네네.
그래서 이 관련 부서에 제가 이 미팅을 몇 번 했는데 혹시 보고는 받으셨습니까?
예, 예, 보고 받았습니다.
네. 그 보고 받으시고 난 이후에 이게 필요하다는 본부장님의 의견은 있으신지 아니면 이게 무리한 조례 제정인 건지.
예. 아니, 저가 봤을 때는 법에 근거하고 있고 또 우리 부산시에서 자체적으로 어떤 그런 법적 근거를 마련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네. 예, 예. 예.
그래서 여러모로 그 어떤 조례가 필요하다는 것에는 전적으로 공감을 하고 의원님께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 조례와 관련해서 이제 우리가 소방과 그다음에 부산시 해당 그 업무 해당 부서가 두세 군데 더 있더라고요.
고맙습니다.
제가 이제 미팅을 해보니까.
예.
그래서 좀 더 검토를 하고 가장 우리가 적극 행정을 이 계층에 대해서 할 수 있는 이 방법들을 조례에 담아서 우리가 법적 근거를 만들어야 된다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적극적으로 협조를 좀 해주시고 제가 부산시도 적극적으로 요청을 좀 했습니다. 이번을 근거로 이거는 정말로 필요한 우리 부산시의 역할이다라는 거를 좀 강조를 했기 때문에 적극 좀 협조를 해주시기를 바라고, 그다음에 제가 이거는 그냥 궁금한 건데요. 우리가 119 구급차, 그다음에 소방차 있잖아요.
예, 예.
저는 제가 어느 분이 제가 가는데 소방차가 왜 119 숫자가 앞에 거꾸로 돼 있냐고 제가 물었는데 저는 사실 답변을 못했습니다. 제가 그냥 관심 없게 보다가 그분이 저한테 물어서 그 숫자 119 숫자가 거꾸로 적혀 있나?
예.
라고 보니까 정말로 그게 거꾸로 적혀 있더라고요. 이게 왜 거꾸로 적혀 있나요?
아, 그게 이제 그 예전에는 이제 한 15년 전쯤 뭐 제가 정확히 기억은 안 납니다만은 바로 이렇게 적혀 있었거든요.
예. 예. 예.
근데 그것이 이제 차를 타고 가는 사람이 룸미러라고 그러나 백미러라고 그러나 이걸 뒤로 봤을 때 이 룸미러에 딱 보이는 형상이 119로 이렇게 보일 수 있게끔, 왜냐하면 이제 도로 교통 상황에서의 정차라든지 비껴주고 뭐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운전자가 봤을 때 119로 보이게끔 그렇게.
네네. 네. 예. 그러면 운전자 시야 중심으로 숫자를 표기한다.
예, 예.
이렇게 보면 되는 거죠.
예, 예. 그렇게 해서 예, 규격을 좀
너무 과한 행정 아닙니까? 제가 봤을 때는 소리만 들려도 소방차인지 다 아는데 굳이 그 숫자를 거꾸로 써가지고 그렇게 하는 게 조금 과한 행정인가 아닌 생각이 들었는데 시민들은 그게 굉장히 궁금했던 것 같아요.
예, 예.
근데 우리가 무심결에 지나칠 수 있는 부분을 시민들은 또 저걸 왜 저렇게 적었지 하는 궁금증을 유발을 시켰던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저도 별 관심 없게 보다가 그 이야기를 듣고 보니까 정말로 숫자가 거꾸로 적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이제 저는 궁금한 게 법적 근거인지 법적 근거가 있다면 어느 법에 그런 근거가 있는지가 또 궁금했거든요. 법적 근거가 있긴 있죠.
예. 예, 저희들 장비 규칙이라고 있는데 거기에 보면 이제 규격서가 나옵니다.
예, 예, 예.
그 규격서에 그렇게 되어 있고요.
아, 아, 예, 예.
그리고 이제 위원님이 말씀하신 대로 지금 현재 상태에서 보면 그것이 이제 좀 과하다고 느낄 수가 있는데 그것이 고쳐진 지가 좀 오래전의 일이라서 그때 당시에는 이제 그 소방차 길터주기라든지 어떤 그런 부분들이 이제 좀 뭐 사회적으로 아직 정착되지 않았을 때라고 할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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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알겠습니다. 잘 알겠고 16초 남았지만 짧게 좀 하나를 더 묻겠습니다.
예, 그럴 때라서. 네네.
제가 관심 있는 분야가 공무직 지금 인사 시스템 변경인 거 아시죠?
네네, 알고 있습니다.
마무리가 됐습니까?
아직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제 내부적으로 어떤 결론을 두고 지금 접근을 하고 계신 거죠? 이거 마무리하겠습니다.
내부적으로, 네.
이 질문까지. 예.
내부적으로 지금 공노조, 공무직 노조랑, 간담회들을 통해서요.
음, 음,
일단 저희들이 내부적으로 인사를 운영할 수 있는 일단 그 규칙이라든지 이런 근거를, 지침이라든지 이런 근거를 좀 같이 상의해서 만들고 그것이 만들어지고 난 다음에 내년 1월 정도 인사를 시행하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래, 제가 봤을 때도 이제 꼭 필요하다면 충분한 소통을 해야 하고 또 유예 기간도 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고 그다음에 절대적으로 그 인사 이동에 대해서 그 수용을 못하는 일부 직원도 있을 거라고 제가 예측은 됩니다.
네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스탠스를 좀 두고 또 설득 과정이나 이런 것들을 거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일반 인사 같으면 그렇게 할 필요가 없지만 이때까지 한 번도 안 하다가 갑자기 이거를 인사 시스템을 변경하려고 하다가 벽에 부딪히고 갈등의 시작이 됐기 때문에 이 갈등을 조금 더 해소시키고 또 그거를 조금 그분들이 받아들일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충분히 좀 숙지를 하시고 최대한 갈등 없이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저희들도 그 노조랑 의원님 말씀처럼 말씀 주신 것처럼 저희들이 노조랑 긴밀히 회의도 하고 협의도 해 나가면서 인사 규정을 만들고 또 뭐 고충 심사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좀 소외되는 사람이 없도록 서로 얘기하면서 간담회도 하고 하면서 그렇게 예, 예, 추진을 해 나가겠습니다.
예. 음, 음, 예, 예. 예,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답변 감사하겠습니다.
예,
답변 감사합니다.